교육위원회가 직장 내 괴롭힘을 근절하여 건강한 조직 문화 만들기에 앞장섭니다. 제302회 임시회 교육위원회 소식 함께합니다. 직장 내 괴롭힘을 근절하기 위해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고자 김원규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교육청 직장 내 괴롭힘 예방 및 금지에 관한 조례안이 원안 가결됐습니다. 조례안에는 직장 내 괴롭힘 예방 및 금지를 위한 교육감 등의 책무를 규정하고 직장 내 괴롭힘 피해 직원의 보호 및 지원에 관해 규정했으며 직장 내 괴롭힘 신고센터 설치를 주요 내용으로 담았습니다. 이 의원은 특히 교육 현장에서의 직장 내 괴롭힘은 교육의 질을 저하시키고 학생들의 학습 환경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등 심각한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고 지적했는데요. 이번 조례 제정으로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건강한 직장 문화가 구축되길 기대합니다. 이 외에도 유해약물 예방교육 및 홍보 체계를 강화하기 위해 발의된 대구광역시교육청 학생 유해약물 예방교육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도 원안 가결됐습니다. 교육위원회는 또 군위교육지원청과 삼국유사 군위도서관으로부터 업무 보고를 받았습니다. 교육위원회 위원들은 제302회 임시회 기간 중 포항 흥해읍에 위치한 대구교육해양수련원을 방문해 수련원 현황에 대해 보고받고 시설물과 체험장비 전반에 대한 관리 실태를 집중적으로 살피며 수련 중인 학생들의 수련 활동을 참관했습니다.